샬롬. 자, 오늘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 말씀을 묵상 말씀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자신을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내용과 디모데에게 가르쳐준 교훈의 말씀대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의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디모데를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이 과거 예수를 믿기 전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일들을 회상하면서 그런 악을 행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 바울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그리스도인을 핍박했던 교회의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숨어있는 믿는 자를 찾아내기까지 적극적으로 핍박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엄청난 죄를 지은 자신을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에 또 자신을 위해서 달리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구원의 은혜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그 은혜에 감당할 수 없어서 주님께 감사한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게 될수록 감사가 커지는 법입니다. 그런 죄인인 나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는 세상에 주께서 나 같은 자를 위해 죽으셨나 하는 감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자신에게 능력도 주시고 주의 사역에 참여하도록 직분을 맡겨주신 것이 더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주님이 직분을 맡기신 것은 자신을 충성된 자라 여기셨기 때문이라 믿으며 직분을 주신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욱 감사한 것은 주께서 자신의 심령 속에 믿음과 사랑이 풍성하도록 은혜를 넘치게 채워주셨다는 겁니다. 14절을 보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기에 이후에 바울은 죽을 만큼 채찍에도 맞고 옥에도 갇히는 상황에도 기뻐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온몸에 쇠사슬이 묶인 상태에서도 자신을 향하여 호령하는 사람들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감사는 기억에서 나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만큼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은 불평과 원망이 될 만한 일들을 많이 기억합니다. 또 그 기억 속에 매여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평과 원망 속에 잡혀 있으면 결국 그 불평과 원망 때문에 파멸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단락에서는 바울이 자신의 감사를 주께 고백한 후에 디모데에게 중요한 말씀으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8절 19절을 보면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전에 지도한 말씀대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선한 싸움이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분주하다는 핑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을 자꾸만 미루게 하는 영적 게으름과의 싸움입니다. 미움과 원망에 사로잡히게 하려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잠자고 있는 육신의 본능을 자극해서 죄의 유혹에 빠지게 하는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우리는 이런 이 믿음과 관계되는 영적 싸움을 우리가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 누구도 혼자 힘으로는 악한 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께서 주신 능력으로만 악한 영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악한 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러나 만일 분주하다는 핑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을 멈추게 된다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끊어지거나 느슨해지는 겁니다. 그 순간을 틈타서 마귀는 우리 안에 죄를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것을 싫어하는, 하나님의 선한 것을 싫어하는 사악한 죄의 독을 우리 안에 넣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마치 늪에 빠지듯이, 마치 졸음이 오는 것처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파멸의 길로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마치 군인들이 항상 자신의 병기를 가지고 무장해서 있는 것처럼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길 영적 무기를 항상 우리 안에 채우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무기는 믿음과 착한 양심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그렇게 당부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은 무엇으로 자라는가 하면 말씀과 기도로 자랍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동안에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즐거워하는 우리의 타락한 양심이 하나님의 선한 것을 즐거워하는 착한 양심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능력이라면 착한 양심은 뜨거운 에너지와 열정의 자리 같은 것입니다. 날마다 착한 양심으로 영적 무장을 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과 착한 양심은 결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조금씩 조금씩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무장하고 자라는 일에 멈추지 말고 뒤로 미루지도 말길 바랍니다. 우리가 착한 양심의 소리, 즉 내 마음의 소리를 통해 경고하시는 성령의 경고를 무시하고 내 욕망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인다면 결국 믿음에 파선하는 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경고하시는 착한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을 날마다 말씀으로 정결하게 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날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자기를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 자기를 충성되이 여겨서 사도로 일꾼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고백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감사할 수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 우리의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함으로 감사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어진 삶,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영적 무장해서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착한 양심을 하나님 지킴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